자러 가야지. <laughs> 재밌었다.
그래, 자러 가.
그래, 수고 많았다, 라이언. 안녕, 난 조금만 자고 올게. 얘들아 안녕? <laughs> 얘들아 안녕? Good morning. 좋은 아침이야 얘들아. 아, 힘들다. 18. 참여 코드 알려달라고. 그러니까 참여 코드를 받으려면은 그걸 우리 카톡방에서 받아야 된다니까? 에, 그 돌 있냐 돌?
나 잤는데, 이제. 어, 야, 내가 너 주려고 돌 개 많이 모아둠.
좋았다.
거의 한 10세트 넘음.
오케이.
개질이지? 근데 필요하면 직접 가져가세요.
뭐라고? 갖다 줘.
좀 시키는 거야?
아, 이거 갖다 주세요.
아,
너네 집 왜 자꾸 테러 당함?
아, 돌, 야, 돌 약탈 나간다. 약탈하러 간다. 잠시만. 야, 이 새끼, 뭐야, 이거 뭘 만드는데?
안 만들겠지.
낚시하는 법? 야, 우주야, 돌 있냐, 돌? 야, 돌 있냐, 돌?
특히 저거 우리나라 땅에 있는 거 돌 갖고 간 거야. 아까 돌 상자에 돌 없던데?
돌.
아, 곡괭이 깨졌네.
그렇죠. 봐봐, 돌 개 많다니까, 얘? 달라, 그,
약사라면 인메세이 풀어야지 아이템이 나와, 형 미안한데.
아니지. 그러니까 인벤 세이브 풀면 나오긴 하는데, 그러니까 내 말은
이댕댕이 협박하는 거, 협박하러 가는 거예요, 협박하러.
어,
뭐냐면은 인벤 세이브 풀면은 애들이 또 개빡치기 때문에 그냥 인벤 세이브 해놓고 이렇게 죽이는 거야, 죽을 때까지.
어. 어.
아, 나 돌 구하러 간다. 수고해라. 약탈하러 가야겠다. 칼 들고.
아니, 그냥 광질을 해.
귀찮아. 저 당신의 집 좀 들어갈게요.
시현이 쉬지 마요.
내 집이 어딘데?
님 집이요.
땅굴?
어딘지 모르잖아, 형.
아, 매니저 집.
땅굴?
어딘지 알아?
아, 뭐 석궁 왜 이렇게 많아?
근데 내 방에 돌 없을 텐데.
나 석궁 하나만 가져갈게.
석궁?
어,
그래?
석궁 두 개만 가져갈게. 두 개만 가져갈게. 야, 저 우주가 저거 그 묘지 만들어놨다니까 우주가.
묘지를 만들었다고?
우주가 낚시하는 법.
안 만들겠지.
여기 누구네 집 여기?
내 집.
진짜?
어.
우와. 진냐 도라지 먹고 도랐냐 생각 먹고 생각 좀. 아, 왜요 왜요? 알았어 알았어. 아, 안 먹을게 안 먹을게. 아, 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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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아, 아니 왜요 왜요 왜요?
야,
아, 왜요 왜요? 아니 왜요? 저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아무것도 안 했다고. 어.
하지 말라 그랬지.
아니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. 안녕하세요.
마크 해라. 야, 그거 존나 재밌다. 아, 영상각도 기가 막히게 잘 나오고 있고요.
해야지, 당연.
아!
오랜만에 마크 영상, 아, 처음으로 마크 영상인가?
아, 잠시만요. 저한테 갑자기, 아, 왜 그러시냐고요? 어? 이런 개새끼, 난 죽었네. 저기 설치하고 갔네. 이 녀석. 따라라따라 빠라빠라라 빠라빠라 빠라. 어, 뭐야? <laughs> 아니, 씨.
<laughs> 이 새끼야, 너무.
Hey hey hey.
어, 형, 어떻게 나왔어?
아, 잠깐 좀 come on come on.
왜, 오, 뭐야, 나 빠졌어. 나는 왜 불러, 형, 근데.
여기를 들어봐. 나 이제 저 사람 칼 들 거야. 도망가!
우와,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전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어.
빠라 빠라라 빠라 빠라.
전 끌려온 거예요. 죄송한데. 와, 시야 가리고 있어, 미친. 시야 가리고 있는데, 저거. 잠시만.
화가 난다. 분노 게이지 상승 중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뛰면 안 돼요. 아니, 그 계단을 설치해줘. 저희가 나가죠.
꺼져, 꺼져, 꺼져.
오케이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가겠습니다. 아, 나 왜 때려, 형.
오! 아니, 실수.
올라와.
저 설치 좀요. 감사합니다. 아, 그만 때려, 그만 때려, 그만 때려. 아니, 왜 자꾸 때리는 거야.
아무것도 안 했어. 뭐래, 나 안 때렸어.
<laughs> 아, 그만 때려, 그만 때려.
가만히 있었어.
아니, 계속 때리는 친구가.
때리는 소리가 안 들리고 막 뭔 소리 하는 거야, 저 형은 또. 나 진짜 여기 있는다.
아메. 개재밌다. <laughs> 저 시연님,
아, 왜?
화나셨나요?
예, 말 걸지 마세요.
참지 말고 화내세요.
진짜 안 참아도 돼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참아요, 참아요, 참아요. <laughs> 저한테 왜 그래요? 제가 한 게 뭐 있다고? 저 아무것도 아닌데.